요즘 왜 이렇게 밥 먹고 나면 눈이 막 감기고 달달한 거 조금만 먹어도 가슴이 두근거릴까요? 아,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점심 먹고 나면 꼭 낮잠이 오고 간식 하나 드시고 나면 괜히 어지럽고 아, 내가 나이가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어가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사실은 그게 아니에요. 바로 혈당 폭발 때문일 수 있거든요. 저희 동네 김할머니께서 그러셨어요.
얘야, 나는 밥만 먹으면 졸려서 드라마도 못 본다.
그런데 알고 보니 매일 드시던 그 음식들이 혈당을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락내리락 하게 만들고 있었던 거예요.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절대로, 정말 절대로 피해야 하는 최악의 음식 다섯 가지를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그 대신 드시면 몸이 한결 편해지는 비밀 해결책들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어? 나도 그런데? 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그럼 절대 다른 곳으로 가지 마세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내일부터 당장 달라지는 내 몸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로 말씀드릴 음식이 바로 흰 쌀밥이에요. 그리고 흰빵도 마찬가지고요. 어? 밥이 왜 나쁜 음식이야? 하실 텐데 들어보세요. 저희 동네 김할아버지가 그러셨어요. 나는 밥심으로 팔십 년을 살았다고. 그런데 건강검진 갔더니 혈당 수치가 계속 높게 나오는 거예요. 의사 선생님이 할아버지, 혹시 흰쌀밥을 많이 드세요? 하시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흰쌀은 우리 몸에 들어가자마자 설탕처럼 빨리 당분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먹고 나서 삼십 분만 지나도 혈당이 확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몸이 놀라서 졸음이 오고 힘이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김할아버지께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할아버지, 흰쌀 반, 현미 반으로 섞어서 드셔보세요. 처음엔 이게 뭔 밥이야, 퍽퍽하네 하셨는데요. 한 달 뒤에 만났을 때 아이고, 밥 먹고 나서도 졸지 않네 하시면서 좋아하시더라고요. 현미는 천천히 소화되니까 혈당도 차근차근 올라가고 배도 오래 불러요. 여기에 귀리 한 스푼 넣으면 더욱 좋고요. 두 번째는 달콤한 간식들이에요. 케이크, 과자, 아이스크림 말이에요. 여러분들 참 좋아하시죠? 달콤한 거? 손주들이 사다 주면 마다할 수도 없고요. 동네 북카페에서 만난 박 이모님이 그러셨어요. 케이크 먹고 나면 너무 졸려서 책을 못 읽겠어 하시더라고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케이크 한 조각에는 각설탕이 무려 열 개나 들어있거든요. 그러면 혈당이 순식간에 하늘 높이 올라갔다가 뚝 떨어져요. 그때 우리 몸은 허? 갑자기 왜 이래? 하면서 졸음이 오고 어지러운 거죠. 그래서 제가 박 이모님께 알려드린 비밀이 뭔지 아세요? 이모님, 케이크 대신 잘 익은 복숭아에 그릭 요거트를 곁들여 드세요. 그릭 요거트는 단백질이 많아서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고요. 복숭아의 자연 단맛이 케이크 못지않게 달콤해요. 한 숟가락씩 떠먹다 보면 케이크 생각이 안 나실 거예요. 요즘 같은 가을엔 단감이나 사과도 참 좋아요. 세 번째는 탄산 음료와 달달한 음료수예요. 갈증 날 때 시원한 콜라 한 잔 참 땡기죠? 특히 여름에 더위 먹었을 때나 속이 더부룩할 때도 찾게 되죠? 그런데 콜라 한 캔에 설탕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아세요? 각설탕 일곱 개예요. 일곱 개. 우리가 차 한 잔에 설탕 하나 넣는 것도 달다고 하는데 일곱 개를 한 번에 마시는 거예요. 저는 요즘 시장 다녀올 때마다 물병에 레몬을 살짝 띄워서 들고 다녀요. 상큼해서 입도 개운하고 갈증도 시원하게 풀려요. 레몬에 있는 구연산이 피로도 풀어준다고 하더라고요. 아니면 집에서 보리차를 끓여서 냉장고에 차갑게 넣어두세요. 손님 오셔도 어머, 이게 뭐 이렇게 고소하고 맛있냐? 하실 거예요. 여기서 잠깐, 혹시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중에 꺼? 이거 나도 매일 먹는 건데? 하신 분들 계신가요? 댓글로 솔직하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될 거예요. 네 번째는 튀김류예요. 치킨, 도넛, 튀김만두 같은 거 말이에요. 어느 날 저녁 손주가 사온 치킨을 드시고 속이 더부룩해서 밤새 잠을 못 주무셨다는 할머니 얘기를 들었어요. 튀김은 기름도 너무 많고요. 혈당도 금세 올라가요. 특히 튀김 반죽에 들어간 밀가루와 설탕 때문에 더 그래요. 그럴 땐 제가 추천하는 게 에어프라이어예요. 요즘 많은 분들이 쓰고 계시죠? 닭가슴살에 허브 소금만 살짝 뿌리고 에어프라이어에 돌리면 기름기 하나 없이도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해요. 튀김 못지않게 맛있어요. 혹은 단호박을 오븐에 구워보세요. 단호박 자체가 달콤하니까 간식으로도 참 좋고요. 비타민도 풍부해서 면역력에도 도움이 돼요. 저는 단호박 구울 때 계피 가루 살짝 뿌려서 구워요. 그럼 카페에서 파는 디저트 못지않게 맛있어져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가공식품들이에요. 햄, 소시지, 라면 같은 거 말이에요. 간편하니까 자꾸 손이 가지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은 더 그렇죠.
그런데 이런 가공식품들은 소금, 설탕, 기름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 게다가 방부제나 색소 같은 것들도 우리 몸에 부담을 주고요. 저는 냉장고에 항상 두부를 넣어둬요. 배고플 때 두부에 간장 살짝 뿌려서 후라이팬에 노릇하게 구우면 단백질도 챙기고 속도 편안해져요. 달걀도 참 좋아요. 삶은 달걀 반으로 잘라서 김치랑 곁들이면 그보다 좋은 밥 반찬이 없어요. 달걀 프라이도 좋고요. 근데 달걀은 콜레스테롤이 많다던데? 하실 분들 계실 텐데 요즘은 달걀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에 나쁘지 않다고 해요. 오히려 좋은 단백질과 영양소가 가득해요. 여러분, 혈당은 한순간에 쭉 올라가지만 내려가는 건 참 오래 걸려요. 마치 올라가기는 어려운데 내려가기는 쉬운 체중과 반대라고 할까요? 그래서 무엇을 안 먹을까가 무엇을 먹을까보다 더 중요해요. 혹시 지금 말씀드린 다섯 가지 음식 중에서 내가 제일 자주 먹는 게 뭔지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내일부터 딱 하나만이라도 바꿔보세요. 하나만이라도요. 저는 여러분이 건강한 노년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래요. 그래서 이런 영상을 만드는 거고요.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옆에 계신 가족분들께도 꼭 보여주세요. 우리 모두가 함께 건강해지는 게 얼마나 소중한 일인가요? 그리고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살짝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돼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건강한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어요. 댓글로는 나는 이 다섯 가지 중에 땡땡을 제일 많이 먹었다 하고 솔직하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